와, 이거 뭐야?
시간이 없나?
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
이거 연습하는 거.
와. 아, 일 대일이구나. 이거 신기하던데.
공병병 나온다고 이거.
어, 연습이네. 이천 원. 한 판에 얼마야, 이건?
뭐라고?
이건 한 판엔 얼마야?
몰라? 시간인가? 저걸 안 아, 탁구, 탁구, 탁구채가 이거 얼마?
응. 어. 별로야?
만 이천 원?
칠천 원 해봐, 일단.
그렇죠?
근데 이거 세...
이거 뭐야?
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돈 없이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?
뭐라고?
돈 없이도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못하지.
그런가? 오케이.
탁구채를 들고 hold your weapon.
이것도 내기도 할래? 이것도 내기도 할래? 이것도 내기도 할래?
이거라고? 아니, 난 쳐보고 영상 찍을 거야 항상.
아, 오케이. 아니?
저 화이팅 화이팅! 쭉 쭉 쭉 쭉. 어, 까비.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. 뭐해? 할 수 있어 주영. 아니 뭐해? <laughs> 오, 오, 수아 이겼잖아 주영. 수아 이긴 걸 생각해. 아니 뭐해 주영, 이거 농구가 아니야. 이거 야구가 아니라고. 오, 나이스. 뭔데? 오, 나이스. 아니 왜 야구가 됐어? <laughs> 아니 뭐해? 안돼. 빠이빠이.